너무 더워. 하지만 나는 가야만 해. 나는 옷을 사야 되고 나는 구두를 사야 되고. <laughs> 네, 어디 가냐면요. 이번 주 토요일과 다음 주 월요일에 예약되어 있는 프로필 사진을 찍기 위한 옷과 구두를 사러 갑니다. 그 외에 따로 소품도 살 수 있으면 살 거고, 그래서 제가 향한 곳은 부평 쇼핑몰. 사실 좀 머릿속에 여러 가지 선택지를 만들어 놨었어요. 만약에 내가 여기서 옷을 구매하지 못한다면 고속터미널 거기 쇼핑몰을 가야겠다. 왜냐면 거기도 옷 진짜 많거든요. 그래서 일단 여기를 들어갔는데, 제가 물론 인천 온 지 좀 한 이제 3년 됐나? 근데 아직도 길을 모르겠어요. 게다가 부평 쇼핑몰? 거기 먹을 것도 진짜 많고 부평 자체가 뭐가 되게 많은데 생각보다 잘 안 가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왔는데 이 DP 되어 있는 거 보자마자 딱 이거다 싶은 거예요. 이거 진짜 스트레이트 체형한테 맞는 옷이다, 이거 진짜. 그래서 눈뽕, 아, 눈뽕이래. <laughs> 맞나? 아무튼 찜 해두고 그 다음 집을 갔는데 여기도 저 팬츠하고 저렇게 코디되어 있는 거 보고 좀 괜춘할지도? 이러면서 보고 있었고, 그리고 이거 원피스 뭔가 클래식하고 모던한 느낌, 그리고 빳빳한 재질, 스트레이트 체형한테 딱 뭔가 맞는 그런 핏이라는 느낌이 바로 왔어요. 옷을 보자마자. 그래서 이거다. 그래서 앞에 좀 같이 대보고 옷도 했는데, 저는 사실 프릴 달리고 되게 feminine한 느낌의 옷을 예전부터 되게 좋아했거든요. 그랬는데 입어봤는데 되게 부해 보이고 뚱뚱해 보여서 그런 옷들을 좀 많이 포기를 했습니다, 사실. <laughs> 어떻게 보면 스트레이트 체형 자체가 입는 옷이 좀 되게 직선에다가 H라인, 모던, 깔끔, 정 사이즈, 이런 것들이 잘 어울려서 좋게 보면은 되게 심플한 옷으로도 쉽게 코디를 할 수 있어요. 근데 살짝 아쉬운 거는 나는 진짜 프릴 좋아하는데. 아무튼 <laughs> 그래서 구두도 저렇게 직선, 이렇게 뾰족한 거? 저것도 잘 어울린대요. 그래서 저것도 같이 처음 사봤고, 저 검정 구두는 원피스 입을 때 같이 신으려고 산 거고, 그래서 한 여기 쇼핑 돈 지 2시간? 3시간? 3시간 만에 다 샀습니다. 촬영 2번 찍을 때 입을 옷이랑 구두를 다 샀고, 이게 이번 주 토요일에 찍을 로맨스 코미디 버전으로 찍을 옷인데 저렇게 입고 찍을 겁니다. 뭔가 좀 되게 수수하면서도 은은한 그런 느낌으로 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월요일에 찍을 거는 요렇게 코디를 해봤는데, 와, 여기다가 진짜 뭔가 되게 세련된 그런 느낌? 약간 오피스룩 느낌? 너무 좋아. 근데 여기서 컨셉을 하나 더 추가를 했어요. 왜냐면 월요일에 찍을 거는 스릴러 버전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스릴러 버전으로 갈까 고민하다가 자, 장난감 총을 샀는데 <laughs> 내가 이 나이 먹고 장난감 총을 사본 건 처음이지만 <laughs> 저 주황 색깔 거슬려요. 그래서 어떻게 하지? 저거 어떻게 할까? 결국 페인트를 삽니다. <laughs> 아니, 처음에 매니큐어를 발라봤거든요? 근데 이게 너무 마르면서 울퉁불퉁 굴곡이 생기니까 안 되겠는 거예요. 그래서 다이소 가서 페인트 검정색 사가지고 브러쉬랑 같이 해서 발랐는데 깔끔하게 잘 발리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말리고 있고 총은 그 다음 필요한 게 뭐냐면 킬러를 할 거예요. 월요일에, 다음 주 월요일에. 그러면 총을 들고 저 아까 보여준 옷에다가 총을 들고 뭐가 필요하냐면 피. 그래서 가짜 피를 봤는데 요즘에 뭐 스프레이 타입이랑 무슨 바르는 타입 별게 다 있는 거예요. 튜브 타입이랑. 근데 스프레이 타입을 사봤거든요. 뿌려봤는데 진짜 피같이 잘 나와요, 색깔이. 그래서 너무 신기해 이러면서. <laughs> 그래서 저거를 이 정도면은 됐다 해서 네, 얼굴에도 뿌려봤는데 아, 눈 밑에 뿌려서 피눈물을 나게 할 걸 그랬나? 어쨌든 <laughs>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걸로 갈 거고 그 다음에 뭐 할 거냐면은 내일 메이크업 원데이 클래스를 예약해놔가지고 배우러 갈 거거든요. 아, 어쨌든 네, 그럴 예정입니다. Thank you.